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1년 12월 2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FT와 밈코인 그리고 P2E 어떤 상태를 보면서 앞으로 다가올 토큰 이코노미가 어떻게 우리에게 대중화가 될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한 의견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요즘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 고평가 영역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코인 시장 외에도 좀 이 블록체인 안에서 수많은 기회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또 NFT고 또 그 중에 하나가 P2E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에 관심을 두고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 달 전쯤에 커뮤니티 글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며칠 전 이 600클레이 구매했던 메이트들이 어느새 1000클레이 2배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이 메이트라는 거는 도지사운드 클럽의 1만 개 한정 NFT이다. 얘기를 하면서 메이트라고 하는 건 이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건데 이런 거 뉴스를 통해서든 여러 가지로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NFT가 지금 보면은 가장 저렴한 게 2070 클레이, 그러니까 바닥 가격이 0.675, 가장 싸게 팔고 있는 게 0.675. 이 NFT 같은 경우엔 그 바닥 가격이 현재 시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좀 더 희귀도가 올라간 그런 NFT 같은 경우엔 좀 더 비쌀 수 있겠지만 희귀성이 없는 그냥 일반 이 NFT 같은 경우에 이 도지사운드 클럽의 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0.675 이더리움을 형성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클레이튼이 약 2,000원 정도 하고 있으니까 약 400만원 정도의 이 JPG 파일의 NFT를 통한 소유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건데, 이거를 과연 왜 사냐, 이게 의문이 들잖아요. 왜 사는지. NFT 수집가들은 본인의 정체성을 NFT에 담는다. 이 크립토펑크라고 해서 외국에서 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조금 다르게 생긴 그런 이제 크립토펑크라는 NFT가 있는데 엄청나게 흥행했고, 현재는 이 크립토펑크가 4억 5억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에. 근데 이걸 대체 왜 뭐하러 4억 5억을 주면서 사냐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저도 이게 좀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처음에. 근데 우리가 보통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이 crypto 시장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 나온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나온 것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이나 막연한 거부감이 있단 말이죠. 직관적으로 들었을 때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더 알아보려고 하지 않는 그런 특성 때문에 우리가 수많은 기회들을 놓치면서 살아왔는데, DeFi, 이 블록체인상에서 DeFi라는 것도 그래요. 사실 18년도, 19년도에 DeFi가 발전하기 시작할 때 그때 눈을 뜬 사람들은 DeFi로도 굉장히 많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NFT나 P2E는 다르냐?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방향성이라는 게 맞다면, 이게 5년 후, 10년 후에도 커져 있을 시장이라고 한다면 지금 시점은 굉장히 초기, 극초기 시장이고 지금 관심을 갖는다면 굉장히 수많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크립토펑크가 흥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초기에 블록체인 crypto scene의 인싸들이 미리 매집을 했다. 자, 그래서 이 crypto 시장에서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사고가 깔려 있어요. 우리가 믿으면 돈이 된다. 그러니까 가치라는 것은 결국 믿음에서 기인하는 것이고, 돈 많은 사람들이 믿고 매수하기 시작하면 가치가 없던 것도 가치가 생겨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일반적인 믿음이 crypto 시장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통상적으로 어느 정도 깔려 있단 말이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어떤 투자자 분들께서도 믿으면 돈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비트코인 사례를 통해서 충분히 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crypto 인싸들이 가상현실 속에서 이거를 실제로 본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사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이걸 내놨을 때 뭐 airdrop을 했나? 예, airdrop을 했던 걸로 아는데 공짜로. 근데 이제 그거를 그 공짜로 airdrop을 돈 많은 crypto 인싸들한테 airdrop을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그냥 트위터에서 팔로워가 많은 사람들이 다 프사로 거니까 하나둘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아, 저거 뭐길래 저렇게 트위터에다가 프로필을 걸어놓는 거야? 이렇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거 나도 가질래, 나도 가질래 하면서 한 명, 두 명씩 홀더가 늘어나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이 크립토펑크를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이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지금 이제 몇 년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는 이 크립토펑크가 4억, 5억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크립토펑크를 가지고 있고 이 크립토펑크를 트위터에 게시하는 것만으로도 이 씬의 중심이 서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상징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 도지사운드 클럽의 메이트라는 게 처음 나왔어요. 나왔는데 한국에서도 NFT 시장 자체에 초기에 관심을 가진 이들은 재미로라도 구매해보는 추세이다. 이러한 변화에 관심을 가져두고 보는 거는 너무 재밌다. 제가 이렇게 썼는데요. 지금 이제 이 NFT라는 거에 관심을 가지고 이 메이트를 보유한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한번 떠올려 보면은 제가 이 메이트에 처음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어떤 유튜버님들이 이 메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길래 제가 그때 이 뭐지? 하면서 저도 보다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도지사운드 클럽의 어떤 뭐 AMA라던가 뭐 기타 등등을 제가 살펴보니까 되게 너무 이 NFT 시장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고 따로 공부도 되게 많이 했는데, 이 NFT를 구입한 분들이 뭐 유튜버 분들도 많이 구입을 하셨고, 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리고 제가 또 많이 봐왔던 뭐 코리니 유치원 원장님이시라던가 뭐 이런 정말 가상자산을 잘 보고 투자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소유하고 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한국에서도 NFT 시장 초기에 진입을 했는데, 몇 년이 지났을 때 그런 분들이 들고 있는 이 NFT의 가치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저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크립토펑크처럼 희소성을 지니고 가상현실 속에서 정체성을 드러내는 NFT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제가 NFT를 공부를 해보니까 그 한국 최초의, 그리고 클레이튼 기반의 최초 generative art라는 그 상징성이 가지는 의미가 현재까지는 막 엄청 크다고 볼 수는 없는데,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이게 상징적인 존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돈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 가상자산에서 비트코인이 가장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가 되는 이유는 사실 최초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빠르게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홀더를 확보를 했고, 그 홀더를 확보함으로써 또 돈 많은 자산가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자산가들도 불러내고, 그렇게 한 명, 두 명 네트워크 효과가 발휘가 되면서 비트코인의 가치를 부정하는 사람은 이제 아예 없어져 버렸죠. 현재 이 도지사운드 클럽의 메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1400명 정도예요. 근데 1400명만 들고 있기 때문에 총 만 개가 발행된 시점에서 1400명만 가지고 있다는 거는 한 사람이 많이 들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만약에 뭐 2000명이 되고 3000명이 되고 4000명이 되면은 나중에는 이 도지사운드 클럽의 메이트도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희소 상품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미래의 일을 장담할 수 없고, 뭐 이 투자라는 영역이 워낙 불확실하기 때문에 또 NFT는 특히나 좀 이제 뭐랄까, 코인보다 단점이 뭐냐면 유동성 확보가 안 될 경우에는 매도를 하고 싶어도 도저히 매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한순간에 뭐 NFT라는 거는 가치가 0에 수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최악의 상황도 늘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투자는 정말 신중해야 되고, 이제 비중에 대한 생각도 늘 고려해 봐야겠지만, 그래도 이게 투자 매력이 그래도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좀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전 600 클레이에 샀으니까 현재 2000 클레이니까 한 벌써 얼마죠? 3배 넘는 뭐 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뭐 정리할 생각은 없어요. 예. 정리할 생각은 없고, 만약에 가격이 뭐 많이 떨어져서 제가 600 클레이 이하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정리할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뭐 많이 들고 있는 건 또 아니고요. 21년 10월, 그러니까 10월에 쓴 글이네요. 현재 17년도 ICO 붐과 같이 솔라나, 루나, 에이다 체인 속의 NFT minting 얘기에 수십억에서 수백억 이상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 하지만 그 과열의 정도가 꺼지기 직전처럼 과열되진 않았다. 예, 제가 실제로 21년 10월 시점에 NFT의 과열이 꺼질 것 같진 않았어요. 실제로 뭐 꺼지지 않고 계속 왔고요. 이제 매우 초기니까 기회를 한번 잡아보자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만약에 이때 사셨다면 뭐 축하드릴 일이고, 근데 제가 이 현상을 바라보면서 NFT라는 게 가치가 왜 생겨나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뭐 이런 게 있어요. 세 가지 영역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희소성이에요. 희소성, 희소가치. 그리고 뭐 커뮤니티 요소, 커뮤니티, 그리고 기능성. 예를 들면은 NFT를 들고 있으면은 희소성에다가는 약간 그 뭐죠? 상징성이라는 요소도 넣죠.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희소함과 연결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 기능성이라 하면은 NFT를 가지고 있으면 지금 우리가 코인을 그 DeFi를 하면은 코인 채굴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 NFT도 들고만 있어도 채굴 기능이 있는 그런 이제 NFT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이, 홀더들이 이 해당 NFT를 지지하고 선호하는가. 그래서 이 커뮤니티 기반으로 하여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홀더들이 늘어날 수 있는가. 이게 약간 투자 요소라고 전 보여져요. 그래서 커뮤니티가 계속 잘 작동하고 커가고 있는가, 그리고 이 상징성을 가지고 희소성이 잘 발휘가 되는가, 그리고 기능성은 어떤 게 있는가. 기능성이라 하면은 뭐 방금 말씀드린 채굴 기능이 있을 수도 있고, 채굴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가지고만 있어도 뭐 airdrop을 해준다던가, 예를 들면은 어떤 A라는 NFT를 들고만 있으면은 추가로 B라는 NFT를 받는 거예요. 근데 A를 또 홀딩하고 있으면 뭐 몇 개월 후에는 C를 또 airdrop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airdrop 자체를 혜택으로 주고 계속 무한 airdrop을 하는 프로젝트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airdrop을 하다 보면은 사실 희소성이라는 게 사라지고 조금 쓰임 자체가 없는 NFT라고 한다면 단순히 받는 거에서는 가치를 방어할 수가 없겠죠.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뭐 채굴 기능 외에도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아니면은 NFT를 들고 있으면은 뭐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다던가, 뭐 play to earn에 쓰이는 그런 NFT 같은 경우에는 NFT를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더 많은 코인을 채굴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P2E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하고, 일단 지금 이런 형태를 보면서 최근에 나온 제가 밈코인 유행이랑 제가 연결을 좀 지어봤습니다. 이 밈이 단순히 이제 재미로 만든 코인이잖아요. 재미로 만든 코인이 왜 대체 가치가 있을까? 전 사실 도지코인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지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재미로 만들었고 가격이 많이 올랐길래 저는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른 코인은 사실 공부를 일부러 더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제가 공부를 하고 뭔가 정말 가치를 느껴버리면은 고점에도 제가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흥미가 가더라도 공부를 좀 잘 안 하려는 편인데, 그래도 도지코인 말고 시바이누라는 코인이 그 밈코인 중에서 두 번째 시가총액을 기록을 하면서 최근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있었잖아요. 저는 이렇게 밈이라는 분야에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두 번째 사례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다, 이유가 없을 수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렸고, 좀 밈 쪽도 제가 공부를 좀 해봤어요. 그럼 밈이라는 거는 재미로 만든 코인이 대체 왜 가치가 생기냐 이렇게 하면은 밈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얼마나 재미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더 재밌고 얼마나 더 참신하고 얼마나 더 매력 있는지를 사람들한테 어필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즐길 수 있다면 그거는 충분히 가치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재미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치가 없다, 쓰임이 없기 때문에 가치가 없다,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라 가치가 없고 쓰임이 없어도 커뮤니티 기반이 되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즐기고 서로 그걸 그 어떤 그 밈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서로 서로 재밌게 놀 수만 있다면 되게 팍팍한 이런 투자라는 컨텐츠 안에서도 즐거움을 낳아내면서 많은 홀더들을 늘려나가고 많은 돈을 유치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밈이라는 어떤 영역을 놓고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어떤 형태가 되어간다라고 저는 봤냐면, 이건 뭐 물론 제 뇌피셜입니다. 비트랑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비트코인 캐시랑 비트코인이랑 진영 싸움이 있어서 하드포크가 돼서 나눠졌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골드도 나오고 비트코인 SV도 나오고, 이제 비트코인 본연의 가치랑은 좀 더 다르게 뭐 화폐 기능에 집중을 한다던가, 뭐 조금 더 이제 각각 뭔가 다른 컨셉을 가지고 비트코인 내에서 하드포크가 됐다는 거죠. 그렇게 진영 싸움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진영 싸움에선 사실 비트코인이 거의 뭐 지금 시점에서는 승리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승리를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비트코인 커뮤니티가 승리했다. 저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이 나왔어요. 블록체인에 정통한 그런 이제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비트코인만 가치가 있다, 이더리움 가치 없다라고 했어요. 사실 뭐 19년도만 하더라도 이더리움이 근본이다, 이더리움이 진짜 본질적으로 가치가 있다라는 의견보다는 비트코인이 진짜다, 비트코인 외에는 모두 다 가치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이제 21년도 시점에서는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처럼 가치가 있다고 받아들여지는 중이에요. 점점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 비트코인 커뮤니티가 있고 또 이더리움 커뮤니티가 있는 거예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믿는 커뮤니티. 그러면 여기 뭐 솔라나도 있고 에이다도 있고 뭐 우리 한국 코인 중에 클레이튼도 있고, 그럼 얘네들이 다 하나하나가 그 홀더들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가 되는 거예요. 이 커뮤니티가 돼서 이 네트워크를 선호하고, 이더보다 더 솔라나를 선호하고, 이더보다 클레이튼을 선호하고, 이더보다 에이다를 선호하고, 플랫폼 코인들끼리도 결국에는 진영 싸움이요 커뮤니티 싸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플랫폼들끼리도 싸우다가 이제는 하다 하다가 분야가 더 넓어지는 거예요. 막 테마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테마별로 결국에는 이제 싸움이 시작되는 거고, 결국에는 그 중에 하나인 카테고리로 밈이라는 재미로 만든 코인까지 그 카테고리가 넘어왔다라는 거죠. 실제로 마켓캡을 보면은요, 여기 카테고리라고 하면은 뭐 이제 뭐 이더리움 뭐 생태계, 뭐 DeFi 2.0 생태계, 요즘 이거 핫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뭐 바이낸스 launchpool 이런 테마들이 있는데 쭉쭉 보다 보면은 뭐가 있냐면 제가 원하는 게 안 나오고 있는데 바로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요즘에 웹 뭐 3.0도 되게 핫하죠. Play to earn 요즘에 제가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야고, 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단 뭐 좀 이건 방송사고인데요. Memes라고 그 밈 분야도 이렇게 카테고리화 돼가지고, 아, 여기 있네요. Memes. 이게 밈코인이 카테고리 중 하나로 분류가 돼서 코인마켓캡에 등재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아까 제가 말한 도지코인이나 뭐 시바이누 이런 코인들이 하나의 카테고리가 돼서 이제는 활동하고 있다.
여기 뭐 이제 여기 뭐냐 일론이나 뭐 여기 뭐 S35 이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코인들이 사실 이 밈코인에 집중하고 밈코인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을 거의 뭐 근본처럼 믿고 커뮤니티 활동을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공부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처음에는 진짜 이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건가 라고 생각했지만 절대 이유 없이 돈이 몰리는 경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완전한 거품이냐 라고 한다면 저는 완전한 거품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이 도지코인이 제가 그 블록체인 업계에서 오래 종사하신 분들이나 좀 그런 분들이랑 대화했을 때 도지코인을 그 정말 오랫동안 사업하신 분들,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근본이라고 여겨지는 케이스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근본일까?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영역까지 이제 이야기가 된 거죠. 그러면은 이 밈이라는 분야가 지금은 솔직히 밈코인을 그냥 막연하게 싫어하는 분들도 있고, 장난으로 만든 게 가격이 올라가니까 시장을 파괴한다, 이건 오히려 코인 시장을 오히려 무너뜨리는 그런 이야기다 라고 하지만, 사실은 태초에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유행되기 전에 밈 형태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었고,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초기에는 이제 막 재미로 짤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서 뭐 레딧이라는 커뮤니티라던가 뭐 기타 등등으로 이제 퍼져 나갔다는 말이죠. 뭐 이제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도 밈 형태로 퍼져 나갔었죠. 또 이제 작년에 이제 뭐 리플 속에 만들자, 뭐 그때 사건 이름이 뭐였죠? 리플스탑이었나? 하여튼 리플 같은 경우에도 막 그때 다 같이 레딧 커뮤니티에서 뭐 몇 월 며칠에 함께 올리자라고 하면서 밈 형태로 퍼져나가지고 막 그런 재밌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요소를 투자 시장에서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어떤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밈코인이 그럼 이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기인할 것인가 라고 확장을 했을 때, 결국 이 밈이라는 요소가 토큰 이코노미를 더욱 앞당길 것이다. 와, 정말 이거 어떻게 보면은 얼토당토한 주장일 수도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 뭐 한 1, 2년, 3년 후 지났을 때 제가 이 한 말이 되게 돌아봤을 때 굉장히 쪽팔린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토큰 이코노미가 뭐냐면은요, 현재 지금 P2E라는 분야가 유행을 하잖아요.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근데 게임을 했는데 왜 돈을 주죠? 이게 게임한 사람들이 수많은 열정과 노력이 게임에 들어가는데, 중앙화된 게임사가 그 노력의 대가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중앙화된 존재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게임 플레이를 한 당사자들한테 그대로 돌려줘야 된다라는 게 그 P2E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근본적인 철학이거든요. 근데 이 철학이 지금 게임 분야에 가장 먼저 빠르게 적용이 됐어요. NFT와 함께. 근데 앞으로 다가올 토큰 이코노미 시스템에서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우리가 네이버 지식인이라는 서비스가 있잖아요. 네이버 지식인이라는 서비스에서 답변자와 그 질문자와 답변자가 있는데, 사실 그 내공이라는 어떤 뭐라죠? 점수가 있긴 있지만 그 내공을 얻었다고 해서 돈을 벌진 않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네이버 지식인처럼 뭐 질문을 올렸을 때 답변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토큰을 제공하는 그런 형태로 전 산업들이 진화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네이버 뭐 지식인 이런 서비스뿐만 아니라 이런 서비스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만약에 헬스장에서 우리가 운동을 하면은 운동을 할 때마다 뭐 토큰으로 보상을 준다던가, 실제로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걸어갈 때마다 뭐 많이 걸으면은 뭐 보상을 해주고. 근데 이런 서비스들이 저는 토큰화돼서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토큰이 쓰임새가 늘어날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그리고 이런 서비스가 하나만 등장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등장하는데 그 서비스들끼리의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는 또 서비스가 좋은 서비스고 좋은 코인이고, 그러니까 이런 커뮤니티 기반의 어떤 서비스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진짜 그 서비스가 돈이 되는, 저는 그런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고 봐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사실 과거에서부터 이 가상자산을 공부를 열심히 하고 가상자산의 미래를 이렇게 탐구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종종 많이 나오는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 이 밈이 그거를 앞당길 거라고 주장하는 건 사실 뭐 전 세계 최초의 발언일지도 몰라요. 왜냐면 제가 그냥 떠올린 생각이기 때문에. 근데 이 밈이라는 게 장난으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믿고 좋아하면 그게 가치가 생기고 돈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밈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그걸 증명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장난으로 만든 밈코인마저 돈이 될 수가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수많은 서비스들 안에서 나오는 유틸리티 토큰들이 돈이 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될 수 있다. 왜냐? 장난으로 만든 밈코인조차도 되는데 왜 안 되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생각이 다다르고 나니까 이거 좀 약간 소설이 좀 길어지는 것 같은데 약간 좀 걱정이 됩니다. 좀 저 이상한 사람으로 볼까봐. 근데 그래도 이제 좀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 형태가 저는 좀 어떻게 생각이 됐냐면, 자본주의의 끝판왕이다. 이 형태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본주의가 굉장히 공평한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투자 시장을 가만히 살펴보면 제대로 투자를 해서 돈 번 사람들은 다 실력이 있고 그런 것 같지만 사실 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이게 압도적으로 자산 투자 시장에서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 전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압도적으로 많으면 그거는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우리가 소위 세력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세력. 세력이란 존재가 왜 우리는 세력이라는 존재들의 어떤 그 돈이 흘러가는 거를 왜 우리가 보나요? 세력들이 마음먹고 가격을 올리려면 올리고 내리려면 내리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눈여겨보려고 하고 그들의 어떤 생각이나 관점을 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서 돈이 많은 존재들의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말은 사실입니다. 근데 앞으로 다가올 토큰 이코노미 시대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이 커뮤니티 기반의 어떤 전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공평한 것처럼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서비스가 좋고 많은 이용자가 생기면은 그만큼 토큰의 가격이 올라가고 그만큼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보다 공평한 시스템이 어딨냐. 또 생산자와 참여자가 공정하게 그 이윤을 분배하는 이 시스템이 얼마나 투명하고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장부 안에 전부 기록하기 때문에 얼마나 투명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찌 보면은 이 커뮤니티 싸움이라는 게 결국에는 자본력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 우리 자본시장에서도 결국에는 돈이 몰려가는 곳에 그 돈이 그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는 곳에 덜 있는 사람들이 몰려가고 최후에는 돈 없는 개미 투자자들이 몰려서 그 똥물 다 뒤집어 쓰는데, 이런 형태도 정말 무섭지만 지금 커뮤니티 기반의 어떤 토큰 이코노미가 형성이 되면서 유틸리티 토큰들의 가치가 돈이 몰리면서 결국에 가치가 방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결국엔 이 커뮤니티도 얼마나 많은 돈이 모여서 진짜 돈을 만들어내느냐 이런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이것이 자본주의의 어떤 3차 산업혁명 시대의 자본주의 형태가 4차로 넘어가면서 진화가 되는 형태가 아닌가. 하지만 뭔가 번잡하게 뭔가 바뀌었지만 본질적으로는 그 돈이 많고 그 자본력이라는 것이 힘이 되고 그것이 진짜 돈을 만들어내는 어떻게 보면 불평등의 심화 형태가 아닌가. 어떻게 보면 이거는 30년 후에 있을 이야기일 수도 있고 영원히 안 일어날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쩌면 정말 가까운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제가 공부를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런 생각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은 P2E 그 갈라게임즈 관련해서도 좀 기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얘기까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영상 30분이 넘어버려 가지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